날이 풀리며 나들이객이 늘어나는 봄철 음주운전도 덩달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일 년 중 사월과 오월에 가장 많이 적발되는데요. 경찰이 이달 말까지 집중 단속을 벌이는데 특히 대낮에도 음주 단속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김용원 기자입니다.
한낮에 제주시내 도로에서 경찰이 음주 단속을 실시합니다. 차량을 멈춰 세우고 측정기로 운전자의 음주 여부를 확인합니다. 단속 이십여 분 만에 음주운전자가 적발됩니다. 전날 술을 마신 뒤 운전대를 잡은 숙취 운전자였습니다.
그만하라고 할 때까지 부세요. 부세요. 시작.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스톱.
이건 뭐예요?
수치 나오는 거예요, 이제. 영 점 영오삼 면허 정지 수치예요.
네. 면허 정지라고요?
네.
제주경찰청은 제주시와 서귀포시에서 경찰 팔십여 명을 투입해 특별 단속을 벌였습니다. 하루에만 아홉 명이 적발됐는데 여덟 명에게는 면허 정지, 한 명에게는 면허 취소 처분을 내렸습니다. 연말과 겨울이 지나 봄이 되면서 음주운전과 음주교통사고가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해 삼월부터 적발 건수가 크게 늘었고 사월과 오월에는 사백팔십여 건이 적발돼 일 년 중 가장 많았습니다. 특히 최근 삼 년 음주교통사고 사망자 열세 명 가운데 사십육 퍼센트가 봄철에 집중됐습니다. 야외 활동이 늘면서 대낮에도 반주를 한 뒤 차를 모는 운전자들이 많아질 수 있어 경찰이 불시 단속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 최근 도내에서 이제 음주운전으로 인한 그 교통사고 이런 부분들이 많이 발생하면서 그 피해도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주경찰에서는 가, 가동할 수 있는 경력들을 총동원해가지고 음주운전 근절을 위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이달 말까지 연북로와 오일시장, 공항, 매일 올레시장 같은 밀집 지역을 중심으로 주야간 집중 단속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KCTV 뉴스 김용원입니다.